권 팀장님, 뭐 하고 계시나요?
아, 저 지금 제 거 업무 보고 있습니다.
아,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오늘 좀 프릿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가능합니다. 어, 그러면 저쪽으로 이동해서 저랑 같이 유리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은 이 골프 차량을 이용해서 어, 유리에 어떤 프릿이 어떻게 붙어 있는지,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 어, 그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가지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네, 여기 이렇게 유리 상단, 하단, 좌우를 해갖고 작고 검정색 동그란 점무늬들을 이제 보셨을 텐데요. 요것을 이제 프릿이라고 합니다. 룸미러 부근에 프릿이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운전자가 룸미러를 보기 위해 시야를 위쪽으로 올리는 순간 직사광선에 눈에 피로가 쌓이게 되고 눈부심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외선의 구십칠 퍼센트를 흡수하는 프릿을 룸미러 부근에 집중적으로 배치하여 운전자의 눈부심을 현저하게 방지합니다. 두 번째, 여름철 뜨겁게 달궈진 자동차 유리의 열 분포를 고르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온도에 의한 상왜곡 현상을 방지해주기도 합니다. 세 번째, 자동차 앞유리에는 접합유리가 쓰입니다. 매끄러운 유리의 마찰력을 높여 잘 고정시켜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. 접착제는 강한 직사광선을 지속적으로 받다 보면 접착력이 떨어지게 됩니다. 일 차적으로 빛을 막아주기 때문에 접합유리 접착력을 보다 오래 유지할 수 있게 한답니다. 어, 그리고 번외로 일부 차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프릿을 이용하여 각 회사의 특징적인 디자인적 요소를 집어넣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프릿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